자, 일이 벌어졌습니다.
나.
그리고 그 일이 벌어진 그 경기를 다 중계하셨죠?
네.
그리고 마지막 라운드는 왜 다 중계를 다 빠지셨죠?
네. <laughs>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제 분데스리가 끝났고요.
예.
제 중계는.
근데 중요한 순간에 그 뒤집어지는 순간을 바이언 경기, 보르센 경기를 다 하셨잖아요.
네.
네.
하고 뭐 전 여한이 없습니다. 이제 뭐 <laughs> 마지막 라운드는 다른 분들이 잘 마무리해 주실 거고, 전 집에서 보고 싶기도 해요, 사실.
뭐 돌아가셔요? <laughs> 네, 뭐 여한이 없어요. 어. 아, 좀 편안하게.
아, 왜냐면 이게 실시간으로 보는 재미가 있잖아요.
그렇지.
그리고 요즘 대부분의 리그가 우승 확정을 되게 그 전에 해가지고 뭐 이렇게 막 우리가 막 두 개 채널 돌아가면서 보는 일이 거의 없어요.
그 같은 동시간대니까. 어. 그런 경우 많지. 잘 없지.
그래서
아니, 이번 시즌 보면 지금 피엘도 끝났고 맨시티, 그 다음에 라리가 끝났고 바르셀로나, 세리아 나폴리 끝났고, 근데 분데스만 마지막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 된 거 아니에요?
음, 끝났고, 음. 끝났고, 끝났고, 다 끝났어? 네. 이게 일, 이 위 싸움 있고 지금 사 위도 승점이 같잖아요.
예. 오, 배, 아, 그러네.
어.
우니온이랑 프라이부르크랑.
예, 그리고 강등권도 난리 났어요, 그냥. 헤르타만 떨어졌고 뭐 샬케, 보훔, 슈투트가르트, 예, 예.
와. 다 남아있네, 가능성이.
아우크스부르크도 사실 플옵 갈 수도 있어, 떨어지면.
어, 그러네요.
예. 어떻게 될지 몰라요.
어.
그래서 제가 저번에 만관부 <laughs> 분데스리가 만관부 요래, 그래서 이게 자, 재미없으면 저도 선뜻 보란 얘기 안 하는데 그냥 볼만 하니까 요즘에는.
그치, 망관부 했지, 형이. 맞아, 망관부. 예, 전설의 망관부. 어. 아무래도 사실 한국 선수들이 뛰고 있는 거를 좀 생각해보면 분데스리가가 한국에서 관심도가 그거에 비하면 조금 낮은 편인 것 같아.
그러니까 그래서 한 네 명, 다섯 명은 있어야 조금 아 그래 볼만하지 하는데 한두 명은 쉽지는 않을 것 같고,
어. 예. 아무래도 우리나라 좀 잉글랜드 리그 위주로 좀 많이 인기가 있으니까.
음, 그리고 조금 위에 있는 팀에 있으면 그래도 볼 것 같긴 한데 다 이제 중위권이나 중상위권, 아니고 프라이부르크 축구가 또 그렇게 재밌진 않아요.
예. 그치. 아, 그래.
예, 어, 재밌진 않아서 뭐 그래도 저는 오현규, 뭐 홍현석 이런 선수들이 나중에 뭐 오게 될 수도 있잖아요.
예. 음. 괜찮지.
그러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그럼. 그렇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환희 형이랑 분데스리가 망관부에 이어서 어, 마지막 라운드에 이런 일이 벌어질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바이언은 라젠발에게 졌고 그 다음에 도르트문트는 이 승리하면서 이 순위가 뒤집혀졌습니다.
네. 네.
결과적으로는 결론적입니다.
음.
진짜 투헬 오고 난 다음에 일이 다 벌어졌어요.
포칼 떨어졌죠.
예.
챔스 떨어졌죠.
리가 지금 뒤집혔죠.
이 위 됐죠.
예.
그래서 애매하네. 투에
아니, 투헬의 잘못이 아니잖아.
아, 아, 뭐 아예, 아예,
근데 이렇게 되면 본인의 책임이 없다고도 할 수 없잖아.
아예 아닌 건 아니지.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그치, 끝나는 건데.
어쨌든 라이프치히전 이겼으면 그냥 가는 건데, 예, 이걸 이제 그 경기를 봤을 때 전술은 잘 짰어요.
예. 어.
어, 마즈라위를 쓰리백 오른쪽 스토퍼처럼 공격, 약간 수비할 땐 포백, 공격할 때 쓰리백 해서 왼쪽 칸셀루를 올려서 시마칸을 조져놨단 말이야.
음. 하이브리드로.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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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마르코 로제가 전반 끝나고 시마칸을 그냥 바로 뺐어요.
어.
그러니까 뺄만 했어요.
어.
시마칸은 난 수비는 좀 안 된다고 보거든. 오, 이거 막 와 이렇게 막 삼백처럼 뛰어가는 거 잘해요.
어. 네네, 네네.
근데 몸집이 크다 보니까 칸셀로가 휙휙 하면 어, 쑥쑥 하면서 넘어지는 타입이란 말이야.
음. 쓱쓱. 어.
그러니까 피지컬 너무 좋아.
어.
막 적극성, 저돌성 다 좋은데 아직 좀 어린 편이고 젊은 편이고 하다 보니까 칸셀로가 그냥 얼굴만 살짝 돌려도 시마칸이 오!
에? 좀 덜 여물었지? 어. 휙.
오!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단 말이야.
예.
어떤 스타일인지 알 것 같죠.
어.
근데 좋은 선수긴 해요. 그래서 나는 마르코 로제 감독이 이거 어떻게 하려나 했는데 그냥 바로 빼고 헨릭스 바로 바꾸더라고. 근데 그러면 나는 투헬이 뭔가 할 줄 알았어.
음. 음.
헨릭스? 아, 좀 시마칸보다 좀 날렵하고 조금 더 축구 지능이 있고 하니까 요거 이제 칸셀로를 조금 내린 다음에 마즈라위가 난 뒤에서 아깝더라고.
음. 음, 음, 음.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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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쓰리백이 오른쪽 스토퍼 수비할 때 쓰기. 마즈라위 그냥 재미없어.
어. <clears throat>
내가 볼 때 마즈라위. 왜냐면 마즈라위 공격 나가서 막 스키, 스키니 하잖아.
어. 사, 아, 그래.
그래서 막, 막 이렇게 언더래핑했다 오버래핑했다 해야 되는데 쓰리백 그 파바르랑 더리흐트 옆에서 그냥 빌드업 할 때만 원터치 패스 하니까 재미없어 보이더라고.
어.
그래서 난 이제 좌우를 맞출 줄 알았는데 이걸 계속 하다가 결국 이제 뮌헨으로 올지도 모르는 라이머가 중앙쪽에서 막 얘는 좀 특이한 선수예요.
네. 아. 어. 예.
그냥 일단 빨라.
되게 괜찮은 선수 아니에요?
어 진짜 빠르고 이걸 잘 봐요.
나는 라이머 진짜 괜찮은 선수라고 생각해.
중앙에 살짝 빈틈 있잖아요.
음.
그냥 거기서 그냥 꼭 그게 안 될 것 같은 각도가 있고 정말 요만큼만 벌어져도 어?
밀고 간다. 음.
요거 치고 들어가면 내가, 왜냐면 치고 들어가면 서로 미룰 수도 있고 이게 아, 이 내맨투다 생각하면 치고 들어갈 때 바로 따라가면 되잖아.
되겠는데? 어. 음. 네.
근데 이게 둘이 애매한 데 있으면 약간 영 점 일 초 반응 늦어요.
어, 어, 어. 에?
둘 다.
아, 아.
치고 들어가면 어? 어? 하다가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야. 근데 그 라이머가 그 짝을 엄청 잘 봐가지고 이날도 좀 부진하다가 뭐 또 반전을 하면서 어쨌든 라이프치히가 완전 경기를 뒤집어 놨고 라이프치히는 삼 위 확정됐죠.
음. 네. 바이언이 이렇게 해서 졌어요.
음.
피케이를 연장 또 두 개를 내주면서 일 대 삼으로 진 상태에서 바이언 팬들이 이제 긴장했죠.
음. 긴장했나? 도르트문트 우승 축하드립니다.
어.
약간 이런 분위기인 것 같던데.
아, 이미 바이언 팬들은?
아, 이 졌으니까 어쨌든.
어, 아.
예, 예.
근데 뭐 마지막 하는데 뒤집힐 수도 있긴 있는 거니까.
있긴 있죠. 예.
자, 이렇게 경기가 펼쳐졌을 때 형은 그럼 뭐라고 봤나요? 아, 이건 바이언 끝났다.
아, 이거 재미는 있겠다. 왜냐면 이게 같이 이겼으면 삼십삼 라운드에서 마지막 라운드, 아이, 그래도 뮌헨이 이겨서 어떻게든 하겠지라고 생각을 할 텐데 삼십삼 라운드 딱 잡혀버리니까 어, 요거 십일 년 만에 뒤집힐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이 들었고
네. 그렇지. 음. 음. 그리고 난 다음에 보르센 경기가 그 다음이었잖아요.
다음날
아웃국이랑. 근데 아웃국도 금방 하나 저 뭐야. 예, 퇴장당하는 바람에.
퇴장당했어요. 예. 근데 퇴장 당하고 나서도 엄청 헤맸고 도르트문트가 계속 아우크스부르크가 열 명으로 역습해가지고 도르트문트도 뒤에 열어놓고 하니까 계속 불안했는데 어쨌든 알레가 본인 개인 역량으로 득점을 했고 그 뒤로 이제 살아나면서, 근데 아우크스부르크 저 정도는 엄청 잘 버텼어요.
어. 예. 어. 그치. 예. 그치.
열 명으로 엄청 잘했고 경기도 잘했고 좋은 경기를 했는데 도르트문트가 올 시즌 좀 달라진 게 어, 그러니까 뭔가 위기 상황에서 그래도 이거를 뚫고 나갈 수 있는 힘이 조금 생겼어요.
음. 음. 네.
그 전에는 항상 도르트문트는 위기면 그냥 그대로 무너지는 상황이 많았는데 그러다 보니까 계속 이 위, 삼 위 이렇게 됐는데 올 시즌은 뭐 알레가 후반기에 뒤늦게 돌아와서 좀 늦었어요.
아. 그대로 무너지는. 어. 예, 예. 음.
회복. 근데 아주 야금야금 좋아지면서 어, 제 페이스 찾았고, 근데 물론 이제 이 선수 보시다 보시면 좀 답답한 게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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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빠르거든요.
아, 그렇지. 빠른 선수는 아니니까.
그래서 막 이렇게 막 약간 슬로우 모션처럼 보이긴 해. 근데 공을 되게 잘 지켜요.
예. 어.
그런 거 치고는.
어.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말 도니얼 말런, 이게 도르트문트 팬들이 엄청 싫어했습니다.
돈 얼마네. 어. <clears throat> 막 그래.
쟤 뭐냐, 쟤 다 놓친다.
네.
근데 아 어렸을 때, 아, 완전 어렸을 때.
아스날 출신 아니야. 어, 말렌 아스날 출신이야. 어.
근데 저는 보면서 약간 제가 응원하고 싶은, 알죠? 제 약간 홍대병.
파스칼 그로스요?
아니 그거는 내가, 아니 그건 내가 안 된다고 하는 거.
지금도 잘 뛰고 있는 거 알지? 어, 네네네네.
그러니까 아, 저 될 것 같은데?
어.
옛날에 제가 이제 한의권, 어, 어, 아, 결국 뭐 지금 외국 가기, 어, 일본 가긴 했지만 그런 선수잖아요.
아, 그래. 형 한의권 밀었지. 안 됐지, 절. 결과적으로는 좀. 어. 예.
또 우리의 이종성, 아, 될 것 같은데, 아, 아 잘하지.
어, 그래. 아, 근데 이종성은 뭐 지금, 예, 잘하고 있으니까.
어, 그러니까 그런 선수잖아.
음.
아, 말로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아, 근데 팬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 게 이해는 된다.
음.
아, 될 것 같은데.
네.
근데 올해 이제 후반기 때 완전 터져가지고 도르트문트가 후반기에 막 연승 달리고 아예 안 지고 막 이러면서 지금 올라온 거고, 뭐 어떤 분들은 아, 도르트문트 그 뮌헨이 미끄러져서 그냥, 그냥 어부지리로 일 위 한 거지라고 할 수 있는데, 제가 볼 땐 그건 절대 아니고 전반기를 말았는데 후반기에 다 뒤집어 놓은 거예요.
어. 어. 올라온 거 아니야. 어. 음. 이번 시즌 그런 거 아니다. 어.
예, 이건 도르트문트가 자랑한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예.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 상황 지금은 도르트문트가 일 위, 바이언이 이 위, 승점은 이 점 차입니다.
음. 음. 음.
이 상황에 도르트문트는 마지막 라운드에 마인츠랑 경기를 하고 바이언은 쾰른 원정을 갑니다.
둘 다 마인츠 쾰른이 사실 그건 없어요.
예.
순위의 의미가 없는 팀들이에요.
어, 구 위 십 위니까 이미 동기부여는 없는 팀들.
예, 없는 팀들이고 마인, 예, 마인츠는 최근에 거의 다 졌어요.
유럽 대항전도 못 가요. 어, 사 연패 중이네.
어, 예, 완전히 꼬라박은 상태고, 아, 쾰른이 약간 또 오히려 약간 위협적이긴 하거든요.
예. 어. 어.
일단 헥토가 은퇴 경기가 될 확률이 있고, 뭐 경기를 뛸지 안 뛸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은퇴 경기가 될 거고, 쾰른 감독도 괴짜고, 아, 쾰른 색깔이 좀 있어요.
네. 아, 어. 어. 음.
그러니까 만났을 때 마인츠도 까다로운데 쾰른도 되게 까다로운 팀이라서, 아, 이거 바이에른 뮌헨은
음. 음. 아니, 근데 그렇게 다 까다롭다 그러면 도르트문트가 완전 유리한 거 아니야?
음, 음.
심지어 도르트문트 홈인데.
그렇죠. 마인츠는 도르트문트는 홈에서 올 시즌에 한 번 졌습니다.
네.
거의 안 졌고, 한, 아, 마인츠 연패 중이고 하니까 도르트문트가 확률상 한 팔십 퍼센트?
어. 마인츠는 또 연패 중이고. 굉장히 유리하네. 어.
네.
근데 이, 이 정도면 다른 팀이면 그냥 사실상 끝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래도 바이언이고 또 모르니까 팔십 퍼센트 정도라고 얘기하는 거죠?
네, 네, 왜냐면 저는 확률적으로 도르트문트 우승 확률이 높다고 보고,
음. 야, 이건 그럼 십일 년 만에 우승이에요.
네. 로이스가 온 전에 우승했습니다.
어.
그 로이스가 십일 년 동안 우승을 못한 거고, 로이스 어 도르트문트 이 년 연속 우승팀 나 간다 왔는데 우승 한 번도 못했어.
어. 우승 못, 못했던 거 아니야.
네, 한 번도 못했어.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은 도르트문트 우승도 있지만 이 로이스의 우승에 대해서 좀 많이, 아, 왜냐면 로이스는 로이스는 이미지가 좋아.
<clears throat> 로이스. 약간 성불한다. 어, 이상하게.
어, 어. 근데 나도 좀 로이스 좀 좋아.
나도 그래.
그냥 아 뭐 좋아.
어, 로이스 나도 나도 좋아.
그냥 느낌이 좋아. 어.
전체적으로 로이스는 대부분 약간 사람들이 호감으로 보는 그게 약간 그것도 있는 것 같아.
어.
좀 불쌍하다.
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예, 대표팀 관련해서도 그렇고 이 도르트문트로 이적을 해왔는데도 좀 우승을 못하는.
예, 예. 그리고 뭐 어쨌든 로이스 우승은 조금 감동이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사실 올 시즌 많이 못 뛰었습니다.
음.
후반전에 뭐 십 분 뛰고 뭐 아뎀이랑 말론 후반기 때 너무 좋아서 많이 못 뛰고, 브란트가 또 그 자리에서 로이스 역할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도 좀 해결이 됐고.
예. 음. 그치. 그럼 보루센이 이번에 이렇게 우승을 하면 십일 년 만에 우승, 로이스 우승 이런 그림이 나오는데 바이언은 지금 위기 아니에요.
음.
우승을 못할 위기, 그리고 못할 가능성이 크고 이런 상황에 뭐 지금 당장 뭐 투헬을 데려왔는데 투헬을 날릴 것도 아니고 그럼 그때 얘기했던 대로 칸에 대한 어떤 그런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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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칸에 대한 얘기도 있는데 그 밑에 네페라는 스카우트 출신의 디렉터가 한 명 있어요.
어. 예.
그러니까 칸이랑 브라쪼 밑에 친구인데 우리보다 어려.
음. 하나 더. 어.
팔십육 년생일 거야.
어.
네페가 책임지고 나간다는 루머도 있어요.
칸은 있고.
예.
아, 아 바이언도 요, 요, 그 좀 복잡하구나.
이게 바이에른 뮌헨은 한국 사회 같긴 합니다.
어, 어, 어.
약간. 왜냐면 그 오래된 헤네스와 베켄바워가 지금도 경기장에서 두 눈을 부릅뜨고 경기를 지켜보고 있고.
음. 네. 어. 근데 어쨌든 그렇게 보고 있다라는 건 위력을 발휘하고 있다는 거 아니야.
어. 그 도르, 그 독일 리그 특징이 독일은 연예인이 없, 거의 없. 그러니까 유명하지 않잖아요.
예, 예, 예. 그래.
연예인에 관심이 없는 나라잖아요.
나도 독일 연예인 유명하다는 걸 못 들어봤어. 무슨 잘 몰라.
우리도 몰라요. 그러니까 독일인이 뭐 미국 가서 유명해지는 경우는 있겠죠, 배우 중에.
어.
근데 독일은 가수도 그렇게 안 유명하고 스포츠스타가 우리나라로 치면 뭐 유재석, 강호동 이런 사람이 뭐 축구 선수야 다.
그냥 스포츠 스타들이 유명한 것 같아. 어. 그렇지. 어. 예.
그래서 경기 중에 유명인을 잡아주지 않습니다, 절대.
그치.
그러니까 나는 걱정이 없어. 왜냐면 가끔 피엘 보면 막 가수 잡아주고 그러잖아요. 나는 모른단 말이야.
잡아주지. 어.
나 에드시런 이름은 알고 있는데 아 저렇게 저렇게 한번 나왔죠, 에드시런.
얼굴을 아, 나왔어요.
어디 팬이잖아.
어, 나왔어, 나왔어.
어 근데 그래 그러면 보면 난 모를 것 같아.
그다음에 엘튼 존도 나오고 그러잖아. 왓포드 경기. 어.
어? 저 사람?
누구지?
누구지? 이럴 것 같은데 독일은 아예 없는데 윌, 울리 헤네스랑 베켄바워는 무조건 잡힙니다.
어. 긴가민가? 레전드는 나오잖아. 그렇지. 어, 어,
무조건 잡. 그 정도로 영향력이, 왜냐면 이미 실무진들이 있는데 거기도 계속 이제 의식을 한단 말이야.
어, 어. 예.
예, 그 정도로 그 뭔가 약간 피라미드 구조?
음.
맨 위에 그 어르신들이 있고 그 밑에 실무진이 있고 그 밑에 그 라인을 탄 뭔가 직원들이 있고 막 이런 게 되게 신기하긴 해요.
어. 어, 어, 어.
독일 사회는 뭔가 유럽은 막 그런 거 없을 것 같고 되게 개인의 역량만 있으면 다 해결될 것 같은데 또 그러진 않아요.
음. 음. 또 그렇지 않겠지? 사람 사는 데가.
예, 그래서 분명 제가 볼 때 우승하지 못하면 누군가는 책임을 지는데 투헬한테 지게 하면 이거는 팀이 완전히 무너지는 거고, 야, 아마 밑에 누군가나 칸이나 이게 될 것 같은데 그, 그것도 궁금해요.
는 책임을 져야 된다. 애매하지. 그렇지. 어.
누가. 근데 뭐 또 자기네들끼리 자화자찬하면서 아 우리는 다음 시즌.
어.
근데 이게 있더라고. 제가 독일 쪽에 물어봤는데 바이에른 뮌헨이 이 위 할 경우에는 영입 기조가 완전히 달라질 거다.
음. 음. 완전히.
그러니까 바이언은 한 명 정도는 유망주를 위로 올려서 지금은 뭐 이브라히모비치라는 유망주가 하나 있고 폴 바너, 파울 바너도 있고 어, 있는데 이런 선수들을 키우는 방법을 선택하기보다는 이제는 즉시 전력감을 데려와서 어, 유스는 일단은 내년 시즌, 내년 시즌에는 잠깐 웬만하지 않고서 무시알라급 아니고서는 쉽진 않을 거다라 얘기를 하고, 그러면 바이에른 뮌헨 팬들은 어?
어. 예. 데려와야 된다. 이 우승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어, 한번 스탑. 아, 아. 보류. <clears throat> 음.
오히, 오히려 좋아?
Big name 하나.
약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는 분위기도 있어요.
어. 아, 우승하지 못하면 big name이 들어올 수 있다.
네. 들어, 오히려 더 한 단계 올라갈 수 있다라는 시선도 있고, 어, 그렇잖아요.
아, 아하, 아하. 어.
뭐 이렇게 우승하면 안주할 수 있잖아.
그렇지.
예.
아무래도.
근데 이제 위기의식을 음,
근데 뭐 몇 년, 십 년이 넘게 한번 삐끗하는 거니까 그렇게 될 가능성도 있다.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뭐 긍정적인 걸 찾, 굳이 찾자면 그런 부분이고, 하지만 뭐 우승하지 못한 건 익숙한 일은 아니죠. 바이에른 뮌헨이 우승하지 못한 건.
음. 익숙하지 않은 일이죠.
음.
예. 그래서 요거 관련해서는 어, 망관부 마지막 라운드에 사실 다른 리그들은 뭐 챔피언스리그 티켓 관련된 건 있지만 우승 관련해서 지금 빅리그 중에 남아있는 건 요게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분데스리가를 한번 또 주목해볼 만하다.
뭔가 마지막 라운드. 네. 네, 마지막 뭐 뮌헨이랑 도르트문트 동시에 켜놓고 보면 조금 표정 같은 거, 이거 이날은 아마 그러니까 지금 바이에른 뮌헨 패배가 엄청 뼈아픈 게 라이프치히전에 로벤이랑 리베리랑 클라우디오 피사로랑 옛날에 그 브라질 선수인데 세르 아 그 에우베르랑 같이 뛰었던 옆에 있던 세르지오 파울로?
음. 네. 여러 가지 좀. 네. 어. 피사로. 에우베르?
그러니까 우리가 게임상에서 봤던 선수가 있어.
어. 어, 네네네네네.
한 명. 약간 백업 공격수 역할이었는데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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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양커, 지클러, 엘베르 한 명 더 있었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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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 선수까지 왔어.
어, 보러.
그래서 부, 불러서 막 로벤 아들도 데리고 온 것 같아. 아들은 풍성해.
음. 어, 예.
아, 어린, 어린 친구입니다.
아, 나 아직 몰라.
<laughs> 아, 중학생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 그때는, 그때부터 날아가진 않아.
<laughs> 아, 미안합니다.
예.
그래서 왔는 딱 이제 아, 어쨌든 마지막은 원정이니까 마지막 홈 경기에서 뭔가 로벤도 내려가서 막 할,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는데, 와, 이거 그냥 끝나고 아예 초상집 나가지고 키미 얼굴 막 거의 울, 막 이렇게 되고, 어, 지금 키미도 자꾸 나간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그림, 어. 아, 음. 아. 예, 울그락불그락 되고. 아, 링크 있는데 그건 이제 플라텐버그나 이쪽에서는 아니라고 얘기하긴 하는데 어쨌든 심기가 불편할 거 아니야.
네. 근데 우승하지, 우승하지 못하면 불똥이 어디로 튈지 모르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좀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런 얘기가 나온다는 게. 어. 네, 뭐 바이언 쪽 언론에서는 키미 이런 얘기는 그냥 뭐 신경 쓰지 마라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음. 아, 근데 모르지 축구는. 아닌가? 아, 뭐, 뭐 안 나가나?
어.
하여튼 뭐 뮬러랑 키미도, 뮬러, 키미 얘기가 아예 없진 않거든요.
네. 음.
키미가 제일 이제 좀 제일 황당한 얘기긴 한데, 어쨌든 키미는 어쨌든 나겔스만이 엄청 애지중지했던 사람이고 하니까 아마 그런 쪽으로 약간 뭔가 불편한 마음은 있을 거예요.
음. 네. 네네네네네. 그래. 어.
예. 근데 뭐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 어쨌든 도르트문트는 이제 좀 흥분하면 망합니다.
근데 어. 그렇습니다. 그래.
네.
그냥 차분하게 마지막 경기 잡는다.
네.
그냥 그렇게 끝내면 자력으로 우승 가능하니까.
네. 우리 K리그도 또 이제 그런 게 있잖아요.
음.
뭐 가슴 아픈 역사들이 있잖아요.
아, 그렇지.
우승한 줄 알았는데 우승 못하고 이런 게 있잖아요.
예, 그, 그런 일들이 또 보르센에 또 반복되면 안 되니까.
네. 아, 네, 네.
도르트문트 팬들은 이제 축하 직전, 바이언 팬분들은 좀 가슴이 쓰리겠지만 지금 상황에서 이제 다음 시즌을 좀 준비해야 되는 아, 이런 상황이다.
네. 네. 아, 한 도르트문트 팬이 디엠이 왔더라고요.
예.
뭐 저희 이제 될까요? 이렇게 하는데 제가 디, 답장을 뭐 막 디테일하게 하진 않는데 디테일하게 해주고 싶더라고요.
어, 되게 직전이지 뭐. <clears throat> 즐기면 된다.
어, 자, 자, 아니 자제해라.
아, 아, 아직은 마지막까지 봐야 된다.
<laughs> 모른다 축구. 아, 축구 모른다.
어,
자제해라. 자제하시라. 그냥 조용히 집에서 차분하게 기도하면서 보면 된다.
어, 그래.
마지막 라운드.
네, 또 한순간 삐끗할 수 있으니까.
음.
그렇습니다.